안녕하십니까. 건설업 전문 노무사 사무실 사무장 전성훈입니다. 오늘은 퇴직공제 전자카드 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건설근로자 전자카드 제도란 퇴직공제 근로일수 신고를 위해 건설근로자가 공사 현장에 설치된 단말기에 전자카드를 태그하여 자신의 근로내역을 직접 기록하는 제도입니다. 자, 그러면 전자카드제 적용 현장을 한번 살펴보면 공사 예정 금액이 일정 규모 이상인 건설공사 중 적용일 이후 입찰 공고된 공사의 사업장이 되겠습니다. 단, 입찰 공고를 하지 않은 경우 도급계약을 체결한 때를 기준으로 하시면 되는데, 이천이십 년도만 해도 공공공사 백억 이상, 민간공사 삼백억 이상에 대해서 전자카드제 적용 대상 현장이었으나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공공공사 오십억 이상, 민간공사 백억 이상이 의무가 됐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는 공공공사 일억 이상, 민간공사의 경우 오십억 이상 공사에 대해서 전자카드제 적용 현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점 더 공사 현장에 대해서 전자카드제를 확대 적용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자카드제 적용 사업장의 의무사항 대표적인 두 가지를 먼저 살펴보면 전자카드 발급 및 사용 의무가 있습니다. 사업주는 공제회가 지정한 기관을 통해 건설근로자 전자카드 발급을 독려해야 하며, 건설근로자는 현장에 설치된 단말기에 전자카드를 태그하여 출퇴근 내역을 기록해야 합니다. 전자카드는 단말기 인식 기능이 탑재된 금융형 카드로서 하나은행과 우체국에서 발급하고 있으며 창구 방문 또는 비대면인 모바일로 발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자카드 미발급자에 대한 관리입니다. 단시간 다수 계좌 개설 제한 등의 사유로 전자카드를 발급하지 않았을 경우 카드 발급 기간 동안 전자카드를 대신하여 지문을 사용하고 기간 내에 전자카드를 반드시 발급받을 수 있도록 교육 및 안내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퇴직공제 전자카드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건설노무 카페를 통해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